종자 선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면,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종자를 이렇게 시범을 나름대로 하고 있는데, 제가 이 선택한 고추는 사카타 코리아 칼라킹이라는 고추인데, 나름대로 90% 이상 마음에 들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뭄을 계속 탄다고 가정을 하면 5일 간격, 날씨가 흐리고 비가 약간 적게 이렇게 왔을 경우는 요 물 공급에 대해서 약간 적게 적게 줘야 되겠죠. 많이 주면 잘못되기 때문에 그 일기관계를 잘 관찰하면서 물 공급을 해야 됩니다. 이 두둑과 두둑과의 거리는 이제 1m 30인데, 그 1m 30을 둔 이유도 이 부직포가 80cm 간격입니다. 그래서 그 비례를 맞춰서 요 폭을 1m 30으로 했고, 고추와의 고추와의 거리는 40cm를 기준으로 해서 식재를 했습니다. 현재는 이상이 없고요. 오늘 첫 고추를 따고 있는데, 그 수확 문제는 그냥 적절하게 지난해보다 많이 딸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2700평 중에 저 밑에 그 1000평짜리 올해 처음 식재를 했는데, 거기에는 이 점적 설치를 하지 않았어요. 점적 설치를 하지 않고 그 논이기 때문에 바닥이 수평이 되겠죠. 그래서 갓에 물만 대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작황을 했는데, 조금 이따 내려갈 테지만 비용이 들질 않습니다. 그래서 꼭 이 관수 설치가, 보다시피 이 관수 설치가 꼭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. 바로 뭐 1000여 평 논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, 내가 조금 이따 내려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, 관수 설치를 않고 가물을 때 그냥 바닥에다 물만 주니까 작황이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하여튼 올해는 이 고추 작황이 저는 매우 좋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